너희는 바리새파 사람의 누룩 곧 위선을 경계하여라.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 말씀. 아멘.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순절 말씀 여행 열세 번째 날이에요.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위선, 위선을 조심하라고 하셨어요. 위선은 마음속으로는 전혀 그렇게 하고 있지 않은데 겉모습으로는 그러는 척 하는 거예요. 뭘 그러는 척 하는 걸까요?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잘 지키기는 했지만 정작 옆에 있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어요. 나는 너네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잘 지켜! 우쭐우쭐 거리면서 이웃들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를 더 뽐내기 바빴어요. 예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면서 위선이라고 말했어요. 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행동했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꼭 중요하다고 하신 옆에 있는 이웃들을 사랑하지 않으셨어요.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지 않았대요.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조심하라고 하신 거예요. 친구들, 우리 친구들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을 믿나요? 예! 그럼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도 믿겠네요? 예! 그렇죠. 바리새인들은 그러지 못했지만 우리 친구들은 꼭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움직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. 또 이렇게 말씀도 잘 읽고 예배도 잘 드리고 찬양도 잘하고 있는데 정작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사랑하지 않는 모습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세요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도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. 사순절 말씀 여행 열세 번째 날 스티커를 떼서 꾹 붙여주세요.